요즘 육십 대 초보 사장님이 많아졌습니다. 왜일까요? 정부와 민간이 생활임금을 주는 일자리를 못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육십 대는 자영업밖에 선택이 없고 대부분이 망하고 노후는 더욱 불안해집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배우며 벌며 사는 노령사회 배벌사를 주장해왔습니다. 노년에도 배우고 일하며 생활 가능한 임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구조, 이것이야말로 지금 정부가 말하고 있는 계속 고용의 실제 목적이고 배벌사를 통한 계속 근로가 그 현실적 대안입니다. 이제는 정부와 민간이 함께 배벌사를 통해서 생활임금 일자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청년은 기술을, 노인은 경험을, 세대가 함께 일하는 age inclusive 사회로 가야 합니다. 육십 대의 자영업 선택은 생존이지 자유가 아닙니다. 그 실패는 이제 개인 책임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구조적 실패입니다. 이제 우리가 바꿔야 할 시간입니다.